안녕하세요. 한용토이의 한용준입니다. 오늘은 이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 책을 소개해요. 여기 딱 보시면 사슴벌레랑 장수풍뎅이가 날개를 멋지게 피고 있네요. 저기. 자, 그리고 여기 Y라고 적혀있고 여기 놀고 있네요. 먹고 여기 얘는 돋보기로 여기 싸움을 하고 있는 사슴벌레랑 장수풍뎅이를 관찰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사슴벌레가 풀잎을 먹고 있는 거 봐요. 이 꽃번데기 그 사슴벌레 아주 특이해요. 여기 특이해요. 그리고 여기 여자가 예, 뭐 말하고 있네요. 무슨 글자인지 좀 이따 얘기해 줄게요. 무당벌레. 이제 책 안에 펼치면 여기 장수풍뎅이랑 사슴벌레 그림 파란색 보이죠? 자, 그 다음 여기 친구들이 다 같이 웃고 있네요. 속닥속닥 말하면서 여기 보시면 여기 뭐지? 장수풍뎅이 헤라클레스랑 헤라클레스가 두 명이 싸우고 있고 여기 만든 사람 이름 여기 글자가 있고 여기 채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많은 곤충들이 있네요. 분명히 사시면 알 거예요. 자, 이 친구들 이름 있고요. 이제 책이 됩니다. 이제 뒤에 <coughs> 자, 여기 장수풍뎅이가 여기 소개를 하고 있네요. 여기 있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 그 다음 또 하자.